여러분 기적 만날 수 있어요.
아멘.
오늘 이, 이 시간에 여러분들 몸이 많이 아파서 오신 분 손 들어보세요. 어디가 권사님 어디가 아프셔? 어디가 아프셔? 에? 뭐래요? 큰 소리로 중계방송을 해봐. 어른이 그렇게 소리 지르는데 옆에서 젊은 것들이 배짱. 가슴이, 가슴에 종양이 있어요. 다리. 맨 앞으로 오셔. 오늘 의자 들고 오셔요. 내가 저분이 오늘 다리가 안 나면 여러분들하고 나하고 내가 오늘 목사게 떠나요. 야, 앞으로 오셔. 정말로 여러분, 저분 오늘 다리가 안 나면은 내가 목사 그만두고 오늘 사례비 반납하고, 그리고 내가 목사님 밑에 와서 구두 닦고 여러분 집 파출부로 내가 뜁니다. 내 손에 장을 지져. 그분 왜, 나머지는 왜 나오셨어? 소팔 나오는데 개 따라왔어요? 앉으셔. 내가 서정희 전도사가 나를, 서정희 전도사가 책을 냈어요. 그래가지고 나를 데리고 지금처럼 앞전으로 데리고 다녔어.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소 팔러 가는데 개 따라간 거야. 그런데 소는 안 팔리고 개가 팔리기 시작했어. 오늘 우리가 이 세 분이 우리의 증인입니다. 그런데 이 세 분이 오늘 분명히 해결될 것입니다.
아멘.
여러분들이 이 모습을 보고 더 믿는 게 아니에요. 오늘 여러분 마음에 나도 해결될 것이다.
아멘.
오늘 우리 부활은 뭐예요? 무너진 내 가정이 살아날 것이다.
아멘.
무너진 내 삶이 해결될 것이다.
아멘.
부끄러운 내 재정이 수치당하지 않을 것이다.
아멘.
이게 부활이에요. 여러분 오늘 부활하실 줄 믿습니다.
아멘.
그리고 오늘